라하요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, 티어피가 되고 싶은 현재 미드 꼬끼오 라간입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제가 이번에 꼬끼오 라간으로 한번 캐리해 보도록 할게요. 감전 들고 여기 영리한 사냥꾼을 들고 쿨감 십 퍼센트 찍었거든요. 나중에 벨트하고 이런 옵션들이 전부 다 많이 줄어들 겁니다. 재미 한번 보러 갈까요? 갈리오는 정글이 오고 나면 세니까 어, 미니언 위주로 밀죠.
전투 중이 아닐 땐 뭐라고 부르지?
미니언 위주로 맞아주시네. 오, 아저씨 살살하세요. 나 힘들어. 응? 나 갈리오 숙련도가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나 크고 나서 잘해. 이것만 먹고 갈까 한번? 이제 정글 갱 올 수 있거든요. 어!
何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저씨 안 돼요! 아나! 아나! 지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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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거 그냥 밀고 갈래는데 내 궁뎅이에 박혔어. 걱정 마. 원래 킬은 주고받는 거야. 원래 킬은 주고받는 거야. 내가 거짓말처럼 죽여버릴게. 노플입니다 형님.
나도 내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클 줄 몰.
와주세요 형님. 안 되면 뭐다? 친구다. 저마입니다 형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입니다 형님.
덤벼.
좋습니다 형님. 자, 오늘의 기운 티어를 올리려면 팀 뭐지?
명예.
친구를 사귀어야만 한다.
득은 말이지.
도발 실력이다. 들어와 볼래 한번? 아우, 밀고 집에 가죠. 뭔가 각을 노리는 것 같군. 아니요? 나 갈 거야. 부르지 마. 갈 거야. 뭐야 뭐야 왜 킬 줘? 라봉? 이 춤만 봐도 웃겨. 춤만 봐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발이 걸렸구나! 잘 있어. <laughs> 도발에 걸렸어. <laughs> 자, 이 박치기하고 큐 더블유 한번 잡아요. 막타! 오케이.
돌아오겠다.
얍. 피자 드세요.
무거운 건 내 마음까지 돌덩이는 나.
벨트를 간 다음에 마간 신발 올리고 나서 바로 루덴을 가든지 아니면 딜템을 가요. 영갑은 안 가도 됩니다. 아, 모렐로 정도는 괜찮겠다. 모렐로. 마관이 십오 있고 치감이 붙어져 있으니까. 아, 아저씨 지금 생각 잘못한 거야!
굳이 싸울 필요는 그래도 붙어볼까?
으아! 잘못했다고 했잖아. 준비하시고
야호!
쏘세요. 어, 뭐야?
할 수 없습니다.
이것도 전멸 데미지라는 건가? <laughs> 존나 재밌네. 형 피자 드세요. 리신은 여기서도 맞고 저기서도 맞고 다니는 거야. 아, 리신아 그거.
당했습니다.
아, 멍멍이 아깝다.
이 세상
깡 헤드샷. 크, 넘치는 데미지.
모두 날 우러러 본다는 건 좋지 않은 일.
여기다. 그렇지. 집에 가세요. <laughs> 뭔가 반짝했는데?
잠든다는 건 작별을 뜻하지.
점아, 넌 이미 죽어있다. 어, 뭐야? 어, 나도 죽었어. Oh my god! 통닭이 되었어! 형아들이 왜 거기서 나오냐? 아니, 이거 손 휘두를 때 뭔가 나와. 뭔가 손에 쥐고 있는 게 있어. 통닭을 쥐고 있는 건가?
아직 가본 곳이 별로 없지만 지금 여기는 마음에 들지도 모르겠다.
잘 봐봐. 이것 봐. 아, 통닭 들고 있는 거 맞네. 양념치킨. 어, 바리티자님. 아, 순대 오천 원 어치. 감사합니다. 제가 나중에 아껴서 꼭꼭 씹어 먹을게요. 완전 very very 꿀.
날개 벗겨!
새끼야!
책상을 하나 더 만들지 그랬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부서지지
아, 벨트가 쿨이었어!
이번엔 머리!
아!
굳이 싸울 필요는 없어. 그래도 붙어볼까?
잘 있어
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.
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결국 잡혔다. 절도하다가 손절당했다. 야, 등짝을 때려, 등짝. 야, 등짝을 때려 피가 달잖아. 그럼 체력이 좀 더 덜 단다고. 자, 전령에 대해서 모르는 상식 하나. 전령은 체력만큼 타워에게 데미지를 줍니다. 오케이? 체력만큼요.
인간, 난 상징이 되라고 말하고 무엇을 상징하려?
퇴! 저마! 꺼져 이 자식아! 방어 없으면 죽을 텐데? 안 죽나? 아, 막튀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까워. 절대 죽일 수 없다. 야, 블루! 내놔 이 자식아! 토해내! 베이트! 오케이. 자, 도적 손절 당했습니다. 손절. 아, 나. 여러분들 어그로도 적당히 해야 돼. 어그로. 방금처럼 저도 정의 구현 당했습니다. 정의 구현. 적당히 해야겠죠. 적당히. 그치?
날 만든 사람.
어, 죽었다 너. 박치기! 막! 어, 뭐야, 강 먹었네? 어, 나 너무 센걸?
위대하다.
이야, 이 아저씨 흥분했어. 이 아저씨 흥분했어. 큐! 잘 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보통 있잖아요, 갈리오 꿀팁인데 이렇게 베이트를 쓰고 이제 들어가면요, 상대가 놀래가지고
제압되었습니다.
왜 들어와? 놀래서 약간 뒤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다 여러분들이 말해드리는 건데, 베이트 쓰고 E 쓰고 상대 챔피언 여기 쓰면은 좀 더 뒤쪽에다 Q를 쓰면요, 죽일 확률이 높아집니다. 나 근데 궁 언제 써? 아까부터 안 쓰고 있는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넌 이미 죽어있다. 안녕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까불어?
Oh yeah! 남자답게! 나브로로로케! 까부는 친구들 척살입니다. 척살. 어, 발음 걸고 말할게. 진짜 농담 아니야.
적이 미쳐
다음 궁사정거리 곧대요. 내가 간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꺼져 이 자식아. 아! 안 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저만 쓸걸. 뭐야, 끝났어? <laughs> 끝났네.